강변북로에 인접한 광진구의 한 아파트 주민들이 방음터널 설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강변북로에서 나오는 소음과 매연 탓에 고통이 크다는 건데요. 서울시의 정책 기준상 쉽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강변북로와 인접한 한 아파트입니다. 이곳 주민들은 강변북로에서 나오는 소음과 매연 탓에 고통이 크다고 호소합니다. 특히 이 아파트 앞 강변북로 구간은 양쪽으로 옹벽이 설치된 탓에 울림 현상이 있고 이로 인해 소음이 더 증폭된다고 주장합니다. 저는 지금 이 아파트 8층에 나와 있는데요. 창문을 열어 소음이 얼마나 큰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울시설공단이 간이 측정한 결과 측정치는 79.6데시벨이 나왔습니다. 주거지 기준치 68데시벨을 훨씬 웃도는 수치입니다.
문을 이렇게 여기저기 앞쪽 베란다를 다 환기를 시키게 되면 말소리도 <laughs> 잘 안 들리고 일단은 매연이 많이 들어와서 아침에 이렇게 걸레질을 하거나 청소할 때는 검은 먼지들이 많이 이렇게 가라앉는 모습들이 보여서.
이에 따라 주민들은 양쪽 옹벽을 잇는 100m 구간의 방음터널을 설치해달라고 서울시와 광진구에 요구했습니다. 광진구 측은 서울시가 자동차 전용 도로의 소음 피해와 관련해 올 12월까지 용역을 하고 있다며 용역 결과에 따라 방음벽 설치 계획이 나올 것이라 전했습니다. 다만 서울시의 방음벽 정책은 어느 것이 먼저 설치됐느냐를 따져 설치 여부를 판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즉 강변북로 천호대로 북단 구간보다 해당 아파트가 나중에 생겼기 때문에 방음터널을 요구하기엔 무리가 있다는 겁니다.
어느 게 먼저냐, 도로가 먼저 뚫렸냐, 아니면 아파트가 먼저 지었냐, 그걸 상당히 기준으로 해서 서울시에서 현재까지 그렇게 방음벽 설치 기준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강변북로 개통 당시와는 상황이 달라졌다고 주장합니다. 재작년 구리 암사대교가 완공되면서 중부고속도로에서 오는 차량과 동서울 터미널로 오는 버스들이 아파트 앞을 지나게 돼 교통량이 많이 증가했다는 겁니다.
중부고속도로에서 오는 차들이 거의가 암사대교를 건너서 일로 지나갑니다. 저쪽 올림픽대교 막히니까. 그 다음에 동서울 터미널이 있다 보니까 그 버스들이 전부 다 일로 오고.
한편 서울시는 주민들의 피해 상황과 여건을 고려해 방음터널 설치를 검토해 보겠다는 원론적인 답변만 내놓은 상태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협입니다.